안녕하세요. 과학사 김호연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의 교과서 이십사 페이지, 이십오 페이지에 대한 내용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본격적으로 오늘 이야기하기 전에 이제 앞, 앞 영상에서 어떤 내용 했는지 잠깐만 리뷰해 드리면, 예, 쿤의 과학혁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선 패러다임에 대해서 아셔야 됐죠. 그래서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건 그 시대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는 어떤 서-, 현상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이론적 그리고 가치관적 기술적인 통념을 우리는 패러다임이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쿤은 이 패러다임이 혁명적인 과정을 통해서 변하면서 과학이 변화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앞 시간 말미에 제가 이제 쿤의 과학혁명은 여러 과학자들에게 비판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왜 비판을 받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이 쿤이, 쿤이라고 하는 사람의 과학혁명의 에, 전제는 사회혁명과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기존 질서가 있고 이 질서에 위기 상황이 도래하게 되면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전에 혁, 그 전의 질서와 혁명을 통해서 새로 만들어진 질서, 이 두 개는 어떤 것이 더 좋은 거냐, 이걸 판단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바뀌었을 뿐이다. 그런데 과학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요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하면 과학은 어쨌든 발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이 맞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것이 발전해서 조금 더 합리적인 설명체계가 되었는데 이걸 단순하게 혁명을 통해서 바뀌었다, 발전하는 게 아니다 라고 설명을 하기는 되게 어렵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쿤의 과학혁명을 비판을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요약할 수 있겠죠. 첫 번째로는 음, 쿤은 과학혁명이 비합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냥 위기가 있으면 혁명이 일어나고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실제로 과학은 되게 합리적인 학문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쿤의 과학혁명의 비합리성, 이 비합리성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공격을 받았던 사항이 이런 거죠. 모든 과학이 그러면 혁명 과정을 통해서 어, 변화하느냐, 그건 아니었다는 거야. 무슨 말씀이냐면, 음, 생물학이라든지 지질학 같은 경우는 이런 혁명 과정을 통해서 설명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혁명 과정을 통해서 설명되는 것이 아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식이 차곡차곡 축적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볼까요? 음, 생물학 중에서 이제 가장 그, 그 많이 이 쿤을 비판했던 게 분류학입니다. 그러니까 생물들을 어떻게 어떻게 이제 분류를 하는 거죠. 이런 분류학이 뭐 분류의 방법이 어느 한순간에 확 바뀐 게 아니고 어, 처음에는 동물과 식물로 나누었다가 어, 과학 기술이 발전을 하다 보니 곰팡이를 나눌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거야. 곰팡이는 광합성을 하지도 않고 여러분처럼 뛰어다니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제 곰팡이를 따로 분류를 하게 돼요. 그래서 동물, 식물, 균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현미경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이런 것들, 동물, 식물, 균 외에 그러니까 소위 세포 소기관이 되게 잘 발달되지 않은 원핵 생물 같은 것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세균이 이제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세균을 동물로 할 수도 없고 식물로 할 수도 없고 곰팡이로 할 수도 없으니 그러면 이 세균이라고 하는 영역을 따로 또 만들자. 그래서 이제 세균이 또 등장을 해서 분류학에 편입이 되게 돼요. 그리고 요즘은 어때요? 바이러스. 여러분들 저랑 이렇게 못 만나는 이유가 바이러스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그럼 바이러스는 세균도 아니야. 그냥 단백질 껍데기 안에 유전 정보가 들어있는 어떤 뭐 그건 이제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래서 바이러스를 또 이제 분류해 어떤 영역에 끼워 넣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점점 점점 지식이 축적이 되는 거지 이게 어느 한순간에 확 설명 체계가 바뀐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지질학이라든지, 어, 지질학이라든지 생물학 같은 것도 쿤의 과학혁명으로 설명이 안 되더라. 그래서 이런 비판을 받게 됩니다. 쿤 말씀드리기 전에 반증주의 얘기했었죠. 여러분, 반증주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였죠? 한 번의 반증으로 기존의 지식이 엎어지게 된다. 그리고 이런 과정이 쭉 진행이 되면서 지식은 점진적으로 발전한다라고 하는 거였지. 그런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비판을 받죠. 왜요? 여러분, 한 번의 반증 사례로 바로 지식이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해가 뜨나요? 아니면 지구가 도는 건가요? 분명히 우리는 지구가 돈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거의 관성적으로 이렇게 표현하죠. 어? 해 떴네? 무슨 말이야? 이미 천동설은 기각이 되었고요. 지금 우리는 지동설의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언어 속에서 해가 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반증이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반증주의를 비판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회의 반증으로 과연 지식이 바뀌느냐라고 하는 거죠. 일회의 반증으로 지식은 변화하지 않는다. 실제 그런 사례는 거의 없다. 기존의 과학 체계가 잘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찌 됐건 간에 쿤의 과학혁명이 됐건 포퍼의 반증주의가 됐건 이 둘 가지고 모든 과학의 변화를 다 설명하기는 힘들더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번 주제의 마지막에 이제 누가 나오냐면 러커토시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음. 뭐 러커토스, 라카토스, 뭐 발음하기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요. 아무튼 이제 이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그냥 여담이지만 이 사람은 포퍼의 제자였습니다. 포퍼의 이제 대학교 제자였고요. 하지만 포퍼의 반증주의를 백 퍼센트 다 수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쿤의 과학혁명의 구조도 굉장히 신봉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한 이야기는 뭐겠어요? 쿤의 과학혁명과 포퍼의 반증주의를 아우르는 어떤 이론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 이론이 뭐냐? 오늘 말씀드릴 이제 연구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야. 그럼 연구 프로그램이라는 건 뭐냐? 간단한 거예요. 뭐냐면 쿤은 어, 지식을 설명하는 방법이 패러다임 안에서 설명이 된다라고 했죠. 어, 러커토시도 역시 마찬가지로 커다란 어떤 지식을 설명할 수 있는 설명 체계, 이론적, 가치관적, 기술적인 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다만 이 사람은 이 틀을 패러다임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연구 프로그램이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연구 프로그램이라고 표현하게 돼요. 그러면 이 연구 프로그램이라는 건 뭐냐? 구조가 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쿤의 과학혁명의 구조에서 나오는 패러다임은 그냥 두리뭉실한 어떤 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하는 거고 러커토시는 이 패러다임에 해당하는 연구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큰 틀 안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다. 첫 번째는 뭐냐? 이 가운데 주인공이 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주인공을 하드코어, 단단한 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단단한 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핵을 둘러싸고 있는 여기 이 영역이 있다. 그래서 이 영역을 뭐라고 하느냐? 보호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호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 구조는 되게 간단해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음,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게 그냥 두리뭉실하게 있는 게 아니라 핵이라고 하는 절대 변하지 않는 개념이 있다. 이건 절대 공격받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냥 용어에서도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 보호대라고 하는 녀석이 핵을 보호하고 있다. 근데 이 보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보조 가설들을 통해서 보호를 한다.
그리고 외부에서 어떤 공격이, 변칙 사례가 되겠죠? 이제 쿤으로 얘기를 하면 어떤 공격들이, 변칙 사례들이 들어오게 되면 이것이 바로 이 패러다임 연구 프로그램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보호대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핵은 아직까지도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러커토시가 주장한 건 뭐냐면 이 연구 프로그램은 이 세상에 딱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야. 다시 여러 가지 연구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역시 마찬가지로 연구 프로그램 안에 핵이 들어있고 보호대가 감싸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각각의 여러 가지 연구 프로그램들은 서로, 프로그램들은 서로 경쟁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 경쟁에 이겨내면 살아남게 되고 이 경쟁에서 이겨내지 못하면 도태되거나 없어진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 러커토시의 연구 프로그램 가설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 복잡하게 설명드릴 부분들도 있겠지만 저 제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과학사를 전공을 할 거나 과학 철학을 전공을 할 여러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흐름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귀납주의, 논리실증주의의 한계를 포퍼의 반증주의로 설명을 했고요. 포퍼의 반증주의에 대한 한계를 쿤의 과학혁명의 구조로 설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네들 각각이 비판을 받았던 사항을 그 사람의 제자인 러커토시가 연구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설명으로 설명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흐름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러커토시의 연구 프로그램의 구조 그리고 연구 프로그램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된 역사적인 흐름을 이해하셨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연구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녀석의 변화 과정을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러커토시는 이 연구 프로그램이라는 것 자체가 변화를 하는데 두 가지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 연구 프로그램은요, 연구 프로그램은요, 퇴행할 수도 있고요. 퇴행할 수도 있고 진보할 수도 있다. 당연하겠죠? 그러면 진보 먼저 볼까요? 진보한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진보한다는 건 이 연구 프로그램이 더 강화된다는 겁니다. 다시 이 연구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금 기존에 있는 연구 프로그램을 통해서 설명할 수 있는 설명의 사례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뉴턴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이야기할 때는 사과 떨어지는 것 가지고 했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여기 지구에 있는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가지고 했죠. 그런데 그 만유인력의 법칙이 아, 우주에도 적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달이 어떻게 궤도 운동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죠. 그리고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했죠. 지금 우주 전체의 모든 별들, 모든 항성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 개념, 핵이 만들어지고 그 핵을 보호하고 있는 보호대 보호 가설들이 점점 점점 확장되면서 기존의 연구 프로그램이 더욱더 단단하고 넓어지는 것. 우리는 그걸 진보되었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리고 이 진보되는 과정을 뭐라고 하느냐? 이 과정을 긍정적 발견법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긍정적 발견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이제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에 핵이 있고 보호대가 있는 연구 프로그램이 여러 가지 외부의 공격들에 의해서 버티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또는 그 공격들을 임시 방편적으로 겨우겨우 막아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 연구 프로그램은 퇴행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퇴행되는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부정적 발견법이라고 합니다. 자, 긍정적 발견법을 통한 진보 과정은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퇴행되는 과정, 우리 교과서상에 우리 교과서상에 있는 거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뭐냐면 그 그 책 바로 밑에 예를 들어 하고 이제 라부아지의 플로지스톤설에 대한 비판이 나옵니다. 간단하게만 그냥 말씀드릴게. 그 옛날에는 사원소설이 세상을 지배하던 어때요? 연구 프로그램이었죠. 지금 러커토시 이야기하는 거니까 연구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게. 사원소설이라고 하는 연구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 연구 프로그램의 핵은 모든 물질은 물, 불, 흙, 공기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자연현상들이 설명이 되죠. 그렇죠? 그 중에 하나가 프로지스톤설이라는 게 있어. 이 프로지스톤설, 이제 또는 플로지스톤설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모든 물질이 탈 때는 그 물질이 가지고 있는 연소에 관련되는 어떤 원소가 하늘로 날아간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탄다라고 하는 거야.
좀 말이 어렵습니까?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종이를 태워요. 그럼 종이를 태우, 태우면 종이를 태우기 전과 종이를 다 태우고 나서 재가 남았을 때 둘 중에 어떤 게 더 무겁나요? 당연히 종이를 태우기 전이 종이의 질량이 무겁습니다. 종이의 질량이 더 큽니다. 그러면 조, 태우고 나서 종이가 재가 되어서 질량이 적어지는 이유를 설명을 하는 거야. 그 이유가 뭐냐? 아, 이 종이 안에는 플로지스톤이라고 하는 연소와 관련되는 물질이 있다. 근데 연소 과정을 통해서 이 플로지스톤이 외부로 날아갔기 때문에 재가 남았을 때 그 재의 질량은 작아진다. 괜찮아요? 자, 이게 이제 플로지스톤 설이라고 하는 거야. 그건 사원소설의 보호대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는 거야. 연소를 할 때 보면 금속을 연소하게 되면요, 금속은 연소 전보다 연소 후에, 연소 후에 질량이 더 무겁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걸 설명할 때 플로지스톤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플로지스톤이라고 하는 녀석은 음의 질량을 가져. 음의 질량을 갖는 녀석도 있어. 그러면 음의 질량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 금속 안에 있기 때문에 연소를 하게 되면 음의 질량이 빠져나가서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전보다 질량이 무거워진다라고 하는 거야. 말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왜 금속이 연소가 되면 무거워지는지 알고 있죠? 왜요? 산화 금속이 되기 때문에. 아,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철이 얘들아 여러분, 녹이 쓴다는 건 연소되는 거랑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거지. 철에 산소가 붙어버린 거잖아. 그럼 우리가 그걸 산화되었다, 연소되었다라고 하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산화철, 산화철은 그냥 철보다 무거워요. 그 이유는 플로지스톤이, 음의 질량을 가지는 플로지스톤이 날아갔기 때문이에요? 아니죠. 산소가 철에 붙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그런데 산소에 대한 개념이 없었던 그 시절에는 그렇게 설명할 수가 없었어. 하지만 설명은 해야 돼. 그러면 그 연구 프로그램 안에 입증할 수 없는 플로지스톤 음질량이라는 걸 집어넣어서 설명을 해버리는 거야. 그걸 우리가 부정적 발견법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이때 음의 질량을 가진 플로지스톤은 볼 수가 없는 거죠. 음의 질량을 가진 플로지스톤을 가져와 봐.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임시 변통적 가설이라고 부르는 거야. 입증할 수 없는, 하지만 연구 프로그램을 보호하기 위해서 억지로 만들어낸 가설.
보호 가설, 그걸 우리가 임시 변통적 가설, 또 다른 말로는 ad hoc 가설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어, 과학 철학에 있어서 과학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하는 과정들을 설명한 세 명의 철학, 과학 철학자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포퍼, 쿤, 그리고 러커토시. 자, 이 세 명의 관점에 대해서 한번 쭉 정리해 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